일례로 제가 좋아하는 형님 지금 탁구장을 운영하고 계시지만 그분들 한참 탁구에 처음에 재미 붙이셨을 때 저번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. 산에 등산로에 계단으로 돼 있는 이런 앞산이나 이런데 계단 한 칸 올라가서 스윙 10개 뭐 20개, 한 칸 올라가서 10개 20개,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빛이 있다고. 노래방 가서 노래 부르고 노래 부르고 놀 때 춤이 뭐냐, 가방에서 라켓 꺼내가지고 노래 맞춰가지고 다들 이게 그렇게 탁구에 빠지면 자세 만들고 싶고 이럴 때 이게 깃털 같습니다. 지금 깃털 2kg짜리 들고 4kg 차고 움직이다가 라켓 하나 바꿨을 뿐인데 날아갔습니다. 하여튼간에 우리 탁구 생체 동호인분들 화이팅 하시고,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 탁구를 굉장히 가볍게 쉽게 생각하십니다. 좀 알로 보십니다, 탁구를. 이거 한 달 정도만 배우면 똑딱똑딱 랠리하고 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. 하지만 탁구공이 구기 종목 중에 제일 작고 제일 가볍습니다. 굉장히 민감한 운동이고 굉장히 예민한 운동입니다. 그래서 물론 역량에 따라 한 달 만에 똑딱똑딱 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탁구라는 게 해나갈수록 재미도 있고 또 계속 또 배워야 되는 거고, 하루 아침에 금방 확 늘지는 않습니다. 하여튼간에 꾸준한 기본기 연습과, 보통 보면 게임을 많이 하면 게임이 는다, 그 말도 맞습니다. 하지만 제가 지도하는 입장에서 그 다음에 지금까지 봐왔는 어떤 실력 향상이 되는 부분들을 보면 기본기와 스텝, 그 다음에 자세, 이거 위주로 많이 연습하시고, 랠리, 그 다음에 3구, 5구 연습, 게임 위주보다는 그거 위주로 연습 많이 하신 분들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빨리 갑니다. 향상도, 그 다음에 자세도 예쁘게 나오고 남들이 봐도 아, 참 저 사람 참 폼나게 친다, 멋지게 친다, 뭐 이런 얘기 듣고 어디서 운동하세요도 물어보는 분들도 계시고, 그런 분들 보면 뭐 혹시 선수 출신이냐 물어보는 사람도 있을 거고. 하지만 이 기본기를 너무 등한시 하시고 게임에만 이기면 된다, 뭐 그것도 뭐 일리 있는 말입니다. 뭐 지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, 그러니까 각자 각자의 어떤 선호하는 게 있겠죠.
그거에 맞춰서 하시면 되지만, 이왕 처음에 접하시는 분들이면 기본기에 좀 충실하셔서 한 1년에서 한 2년 정도는 기본기 꾸준히 갈고 닦으시고 게임은 그 비중을 좀 낮추시고 그렇게 하시면 어차피 평생 가져가야 할 우리 평생 운동이기 때문에 길게 봤을 때는 몸에도 무리가 들어가고 그렇기 때문에 좀 폼생폼사로 치면서 랠리 하면서 운동 되시고 그 다음에 게임은 이제 또 즐기시면 되거든요. 근데 너무 레슨 20분 받고 30분 받고 바로 들어와가 뭐 기본 연습 안 하고 레슨 때 배웠던 거 뭐 복습 같은 것도 안 하고 그냥 뭐 바로 게임 해버리면 그게 효과가 예를 들면 20분, 30분 레슨 받았던 거를 밖에 나와서 한 20, 30분 되짚어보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또 코치한테 뭐 관장님한테 물어보고 그러면서 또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뭐 한두 게임 하면서 또 중요한 거는 게임에서 너무 승부욕이 앞서다 보면 자기 스윙이 잘 안 나옵니다. 일단은 자기 몸에 그 많은 기본기들이 포핸드면 포핸드 기본기, 그 옛날에 현정화 그 감독이 얘기한 게 있잖아요. 하루에 5시간씩 주 5일, 하루에 5시간씩 주 5일 6개월 정도를 쳐야 한 근육의 그 반사신경이 입력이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저도 그거 공감합니다. 그러니까 엘리트 선수들, 선수 출신들, 초등학교 이런 선수들이 왜 이런 빈스윙 기본기 연습 많이 하고 랠리 연습, 거기 받아놓으라 하고 계속 그 자리에 계속 치는 연습 이런 말 왜 하겠습니까? 게임 그러면은 진짜 늘 것 같으면 트레이닝을 게임만 하지. 근데 대부분 여러분들 유튜브 요즘 많이 나오잖아요. 트레이닝, 선수들 트레이닝 영상이라든지 유튜브 통해서 많은 어떤 컨텐츠들이, 탁구 관련 컨텐츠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까? 거기 쭉 보다 보면 게임을 해서 느는 거에 대한 방법보다는 39, 59, 랠리, 기본기, 볼박스 막 이런 것들 위주로가 많이 나오잖아요. 왜 그렇겠습니까? 그걸 하셔서 몸에 그 자세, 그 스윙이 만들어져야지 나중에 게임에서도 또 발현이 되기 때문에 기본 자세가 이렇게 완벽하게 안 만들어진 상태에서 이제 게임을 하다 보면 게임 오면 그냥 서가지고 팔로 요래 걷어갖고 툭툭 걷어넘길라 하고 하다 보면 공 오면 요래가 손목하고 탁 이런 식으로 걷어넘길라 하다 보면 발은 전혀 안 움직이고, 그러다 보면 결국은 그 자리에서 좀 오래 머무를 수밖에 없습니다. 어떻게 했든 간에 공을 좀 잘 치시는 분이, 잘 받아주시는 분이 계시거나 하면 레슨 후에 부탁드리고 한 20분씩 하고 음료수 한 잔 대접하고 그렇게 해서 본인의 실력 향상을 위해서라면 그렇게 해나가는 게 저는 오히려 더 빠른 향상에 도움이 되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. 5분 운동하고 땀 쭉 흐르고 5분 또 얘기하고 이렇게 끝나네요. 한 5분 정도 끝내려고 그러는데, 자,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 항상 기본기 충실히 하시고 바른 자세와 밝은 마음, 그 다음에 우리 탁구인으로서의 매너, 에티켓 이런 것들 지켜가면서 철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생체탁구 화이팅! 뿅!